누가 이렇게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고 있나? 대답도 잘하네요. 오, 누구네 집인지 우리 똑똑똑 두드려 볼까요? 자, 준비됐어요? 준비. 시작. 똑똑똑. 어? 우리가 아는 친구네. 바로 다윗이네 집이었어요. 음, 지난, 지지난주에 우리 만났잖아요. 그죠? 아, 그러고 보니까 다윗이요, 아빠 말씀에 순종하고 있어요. 다윗아, 저기 들판에 가서 양들을 치거라. 아버지께서 다윗에게 양 치는 일을 맡겼어요. 그래서 다윗은 어릴 때부터 들판에서 양 치는 일을 했대요. 네, 아버지. 다윗은요, 어떻게 하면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양을 더 잘 지킬 수 있을까 애썼어요. 어? 그래서 뭐 하고 있죠, 지금? 어, 물맷돌 연습을 하고 있네. 여기 커다란 나무에다가 이렇게 과녁을 만들어 놓고, 어, 여기는 십 점, 여기는 팔십 점, 오십 점. 아, 아니네, 백 점. <laughs> 백 점, 팔십 점, 오십 점, 빵 점. <laughs> 이렇게 다윗은요, 아빠 말씀에 순종해서 어떻게 하면 양을 더 잘 지킬 수 있을지 맨날 맨날 물맷돌 연습도 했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진짜 사자가 나타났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죠? 그동안 연습했던 물맷돌 돌려야겠죠? 자, 우리 한번 돌려볼까요? 몇 번? 다섯 번? 네. 좋아요. 자, 준비, 준비, 시작. 한 번, 둘, 셋, 넷, 다섯, 슈! 와다! 이야, 그동안 연습한 것이 와, 제대로 실력을 발휘했어요. 박수 한번 할까요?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다윗은요, 이렇게 언제나 아빠, 엄마 말씀에 순종하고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얼마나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을 잘해서 하나님께 축복받았는지 오늘, 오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좋아요. 자, 헬리야, 폴리야, 오늘 엠버 데리고 왔으니까 사이좋게 가자. 하나님 말씀 속으로 영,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어? 말씀 속으로 쏙 들어와 보니까 어? 또 소리가 들리네. 네 아버지, 네 어머니. 어? 오늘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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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네 아버지. 어? 무슨 일이지? 들려요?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이 안에서 들려지는지 우리 한번 똑똑똑 들어가 볼까요? 자, 준비, 시작. 똑똑똑. 어, 다윗의 아버지께서 다윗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세요. 무슨 말씀인가 이래 보니까 다윗의 아버지가 다윗에게 형들을 위하여 볶은 곡식과 떡을 가지고 전쟁터로 가래요. 어, 전쟁터? 전쟁터 알아요? 빵빵빵! 총알이 막 날아가고 화살이 막 슝슝 날아가는 그 전쟁터에 빨리 가래요. 빨리 가서 형들에게 그 곡식과 떡을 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 안부를 살피고 안전하다는지 그 증거를 가지고 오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laughs> 자, 무슨 이야기인지 보니까요. 여기 다윗의 아버지죠. 아버지 이새예요. 아버지가 지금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이 지금 잘 들어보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윗아, 너네 첫째 형아, 둘째 형아, 셋째 형아, 형아 셋이 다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지 않느냐. 아버지가 형아들이 잘 있는지 너무 궁금하고 걱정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네가 지금 빨리 전쟁터로 가가지고 아버지가 주는 이 양식을 형들에게 전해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 안전한지를 증거를 가지고 오너라 말씀했어요. 그러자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내 아버지 했어요. 놀랍죠? 어, 아빠 싫어요. 왜 맨날 나만 시켜요? 아, 무서워요. 전쟁터에 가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저 총알 무섭단 말이에요. 이렇게 했어요? 아니죠. 내 아버지 하면서 순종했어요. 그래서요, 한번 볼까요? 영차, 영차, 영차. 다윗은요, 아버지께서 형들에게 주라고 한 그 도시락 있죠. 볶은 곡식과 떡을 가지고요. 영차, 영차, 영차. 그래, 아버지께서 빨리 가라고 했지? 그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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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전쟁터는 정말 멀구나. 어, 가도 가도 끝이 없네. 다윗은요, 또 걷고 걸었어요. 영차, 어, 어이쿠, 아까는 오르막이더니 지금은 내리막이네. 그래, 아버지가 빨리 가라고 하셨는데 또 뛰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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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갈증이 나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이거 뭐지? 어, 먹고 싶다. 어떡하지? 홀라당 다 먹어버릴까요?
네.
다윗이 다 먹었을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아버지께서 형님들에게 가져다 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먹고 싶지만 갈증나지만 참았어요. 어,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야지. 형님들에게 가져다 줘야지. 자, 빨리 전쟁터로 가야겠다. 이렇게 드디어 다윗이 전쟁터에 도착했어요. 그랬더니만 형님들이 있었어요. 형님! 아버지 심부름 왔어요. 그러자 형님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다윗, 너 지금 정신이 있니? 여기가 어디라고 너 조그만 거지? 어서 돌아가. 안 돼. 위험해. 아니에요, 형님. 아버지께서 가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버지가 형님들이 잘 있는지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편지라도 한 장 써주셔야죠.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는 동안 어, 어떡하지? 어, 거인 골리앗이 나타났어요. 거인 골리앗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블레셋 나라의 아주 고약한 대장 거인이거든요. 그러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야, 이 강아지 같은 조그만 녀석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이 있다면 당장 나에게 덤벼라. 내가 싸워주겠다 하면서 막 하나님을 욕하는 거예요. 다윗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라고? 나는 우리 아버지한테도 욕하지 않는데 어디 하나님 아버지에게 욕을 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하면서 사울 임금님을 찾아갔어요. 임금님, 임금님, 제가요 이렇게 조그맣지만요, 여기 보세요. 제가요 물맷돌을 엄청 잘 돌리거든요. 지난번에 사자도 넘어뜨리고요, 커다란 곰도 제가 이긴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르는 새도요 제가 떨어뜨린다고요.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아니, 세상에 아버지에게 욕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를 욕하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어요. 역시 순종아이지요. 그래서 다윗은요, 골리앗과 맞짱을 뜨게 되었어요. 멋지죠? <laughs> 내가 너를 맞짱 떠주겠다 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물맷돌 돌려야겠죠? 이번엔 몇 번 돌릴까요? 열 번 돌릴까요? 좋아요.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슉슉슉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멩이가, 돌멩이 날아가는 거 보여요? 빠다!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했어요. 놀랍죠? 박수 한번 할까요? 이렇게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요. 그랬더니만 사울 임금님이 깜짝 놀라셔서, 아니 도대체 다윗이란 아이가 어떤 아이냐 한번 조사해보거라. 네, 임금님, 다윗이란 아이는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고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는 그런 착한 아이랍니다. 순종 아이랍니다. 아, 그렇구나. 역시 역시. 그래, 순종 아이라면 다윗을 이 궁궐에 데려다가 내가 훈련시키도록 하겠다. 내가 좋은 것 먹이고 또 좋은 것 입히고 또 교육도 잘 받게 하겠다 하면서 그때부터 다윗이 궁궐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하나 둘 셋 해줄래요? 짜잔!
누구게요? 바로 다윗이에요. 그 조그맣던 양치기 소년이요. 아버지 말씀에 잘 순종했더니만 하나님이 높이시고 높이시고 높이셔가지고요. 이렇게 사울 임금님 다음으로 이스라엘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임금님이 되셨어요. 박수 한번 할까요? 와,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이렇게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자, 이거 뭔지 알아요? 지난번 그 법궤에 들어있던 십계명 돌판이에요. 하나님이 써주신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면요. 잘 들어보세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니. 어? 그렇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에요. 자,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그냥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런데 다섯 번째, 부모님께 순종하라 하는 계명은요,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의 첫 계명이에요. 어떤 약속을 하나님이 해주셨냐면요, 잘 되고 오래 사는 복을 주신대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보겠어요. 나는 잘 되고 싶어요. 나는 이보다도 잘 될 수 없어요. 최고예요. 나는 잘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아, 역시 좋은 꿈을 꾸고 있군요. 자, 손 내리고. 나는 오래 살고 싶어요. 나는 오래 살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봐요. 전도사님하고 똑같네. <laughs> 손 내리고. 그런데요, 잘 되고 오래 사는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고 엄마 아빠를 공경하는 거예요. 멋지죠? 자, 좋아요. 순종이란요, 뭐냐면 엄마 아빠 말씀을 먼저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내 어머니, 내 아버지하고 대답을 잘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그 두 가지만 하면 돼요. 엄마 아빠가 말씀하는데 엄마, 엄마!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어, 내가 말하잖아. 이렇게 자기 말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엄마가 전화하실 때, 다른 분이랑 이야기하실 때, 엄마가 나한테 얘기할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당나귀 뒤에 가서 귀 쫑긋하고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지 그게 무슨 말인지 내 어머니하고 순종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 그래서요. 친구들 순종 쿠폰 오늘 만들었어요? 네. 보여주세요. 자, 그 순종 쿠폰에요. 여러 가지 미션이 있어요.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요, 엄마 아빠에게 선물로 주고 잘 순종하고 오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이 쿠폰은 무슨 쿠폰이에요? 뽀뽀해드리기. 자, 그러면 엄마가 예솔아! 엄마에게 뽀뽀해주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네, 어머니 대답하고 네, 어머니 뽀뽀해드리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오, 아기 참새가 엄마 아빠 참새에게 짹짹짹짹짹 짹짹짹짹짹 노래를 불러주고 있어요. 엄마 아빠 참새가 어떻게 했어요? 기분이 좋겠죠? 그것처럼 우리도 엄마 아빠에게 노래 불러드릴 수 있어요. 이건 뭐예요? 예솔아, 아빠 안마 좀 해주렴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네, 아버지 대답한 다음에 안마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전도사님이 볼 수 있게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서 오는 거예요. 다음 주에 다 그렇게 순종해서 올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럼 그렇게 다윗처럼 순종 어린이가 되어서 하나님께 약속 있는 축복을 받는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기도가, 아니, 기도손이 사자 됐다. 음, 없어졌다. 토끼 됐다. 없다. 악어 됐다. 어, 어, 없다. 나비 됐다. 없다. 참새 됐다. 짹짹짹짹짹짹. 기도손이 기도한다. 기도한다. 아, 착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있는 첫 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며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무서운 전쟁터에 속히 가서 형들의 안부를 물어오라고 한 그, 어, 어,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다윗이 하나님의 그 축복의 그 걸음을 걸었던 것을 어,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며 공경할 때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할 수 없는 축복들을 다 누리는 어, 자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지켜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옵소서. 또한 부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 어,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건강하게 양육받고 또 제대로 훈련될 수 있도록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또 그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어서 엄마 아빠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인내심을 주시고 또 교훈함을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 아이들 말씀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이 쿠폰을 가지고 저희가 또 훈련하고자 합니다. 어릴 때부터 말씀 가운데 강하게 훈련되어지고 또 건강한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나는 우리 모든 유아부 아이들 되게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